접선의 기울기가 일인 것의 개수라고 했잖아, 맞아?
네.
접선의 기울기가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되겠지, 맞아? 맞니?
네.
어, 그래서 지금 뭐야? 이의 일 빼기 x 그대로 냅두고 내가 이거 그를 하고 싶어. 그 됐니?
네.
그를 하려면 뭐 해야 돼? 요거 미분하고 곱해야 된다 했잖아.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x 미분하면 그냥 일.
일.
이까지 됐나요?
네.
요게 접선의 기울기라고. 근데 요 접선의 기울기가 몇 되는 거?
일.
일 되는 거라고요. 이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할게. 그럼 뭐가 되냐면 e의 일 빼기 x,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라고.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됐니? 자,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하자, 알겠지? 내 목표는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기다, 알겠지? 그러면 일단 에프일이 영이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뭐가 되죠? 얘가 빨리 영으로 가고 얘는 무한대로 가지만 얘가 더 빨리 영으로 가니까 영 됩니다. 맞아?
네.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크면 에프엑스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 맞죠?
네.
얘는 항상 양수고 얘 양수고, 맞아? 근데 x가 일보다 작으면 에프엑스 뭐가 돼요?
음수.
음수가 됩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얘에서 하나만 더 하자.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 얘는 뭐가 나오죠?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 얘는 무한대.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된다고. 됐니?
네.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일을 기점으로, 맞죠?
네.
양수인데 영으로 간대. 됐나요?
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 그래서 요게 지금 뭐다? 에프엑스라고. 여기까지 이해돼?
네.
자, 여기다 뭐 거래? y는 마이너스 일 거래. y는 마이너스 일인 거 아니야?
네.
교점 몇 개야?
한 개.
한 개. 접점 개수가 한 개니까 접선 개수도 한 개. 됐니?
네.
그러니까 출제 의도가 뭐다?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냐?
어,
물어본 거였다고. 만약에 이게 여기가 아니라 이런 데라면, 이런 데 당연히 우리는 극대값도 조사를 해줘야 돼. 됐나요?
네.
답 맞는지 체크 좀 해줄래?
맞을걸요?
맞을 거야.
네.
왜냐면 이런 건 내가 너무 쉬운 거 내가 가지고 차라리 이런 거였으면 어려웠을 건데 문제가. 됐나요?
네.
근데 아마 저게 의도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저거 원래 저 함수 그래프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죠? 이건가요?
음,
맞나? 맞아요? 아니에요?
지울걸요? 어,
맞죠? 뭐 n이 있는 거 영 콤마 영 지나가.
네.
그러면 요 선 기준으로 보면 얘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네.
맞지? 여기 기울기 영이잖아. 맞아? 여기 기울기 접선이 무한대 나오잖아. 그럼 여기 사이 기울기 일인 거는 몇 개 생기겠니?
어, 한 개.
한 개 생기겠지. 이쪽은 다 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직관적으로 다 알 수 있으니까. 근데 풀이는 아마 이렇게 풀어야 될 거야. 자, 일 번 g prime x를 볼 건데 얘 요 안에 거를 요걸로 보자겠죠? 그러면 뭐야? 일 빼기 x분의 일에다가 맞아?
네.
요거 미분하면 x제곱분의 일 맞죠?
네.
자, 요거 미분하면 음, 아 그냥 바로 할까 이거? 요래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응. 그래서 여기 분자 분모 x제곱 곱하면 요래 되네?
네.
그러면 얘는 뭐 통분해도 괜찮겠네 그냥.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x 플러스 일로 통분할 수 있잖아, 맞아?
네.
그러면 여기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한 개에서 x 마이너스 한 개 오면 되고, 맞습니까?
네.
여기는 x 플러스 일이 오면 되나요?
네.
응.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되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근데 x가 일보다 크면 양수, 양수, 음수 맞습니까? 그래서 얘가 음수 나온다. 그래서 g'이 음수니까 g는 x는 일보다 큰 데서 감소다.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으로 넘어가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ln의 일 빼기 x분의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되는 거 맞습니까?
네.
맞니?
네.
자, x가 무한대로 가면 어, 쟤는 어디로 가죠? 요 안에가
그 영이
일로 가잖아, 맞지?
일로 가죠. 일로.
그래서 ln 일은 몇이라고?
영.
영. 그래서 얘는 통째로 이래야 되잖아, 맞아?
네.
영. 그래서 영 더하기 영이니까 뭐 나온다? 영 나온다.
영.
이 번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f가 감소는 영으로 쓰니까 f'x 갈 거잖아, 맞지? 맞죠?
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은 뭐 이런 된다는 거 우리가 이제 알 거고, 맞죠? 그래서 여기는 ln에다가 일 빼기 x분의 일 되고, 맞습니까?
네.
요거 그냥 곱해버리자. 그럼 x분의 일이지.
네.
분자 분모에 x만 곱하면 이래는 거 맞나요?
네.
맞죠?
네.
얘가 누구야? G X가 된다고.
G X.
맞아?
네.
됐습니까?
네.
응. 그러면 지엑스는 현재 지금 뭐냐면 x가 일보다 큰 데서 감소하고 있고, 맞죠?
네.
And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엑스가 영이었어요. 맞아?
네.
응. 됐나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건 이거야. x가 일보다 클 때 지엑스의 부호를 아냐라는 거야. 감소를 하잖아, 이렇게.
네.
근데 x축이 이렇게 있잖아.
네.
여기까지 됐니?
네.
봐봐. 음수에서 감소를 하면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못하잖아, 극한이. 그러면 시작이 양수여야지만 영이 되는 거 아니냐고.
어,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만 하고 넘어간 것 같다, 느낌이. 그러니까 뭐냐면 요거 때문에 이거 됐니?
네.
이것 때문에 그냥 뭐다? x가 일보다 큰 데서 지엑스는 그냥 양수다. 됐니? 그 지엑스가 양수니까 요게 양수니까 f는 뭐가 돼? 증가다. 그냥 이렇게 설명하고 넘어갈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거야 그냥, 알겠지? x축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양수일 수도 있고 어딘가가 영일 수도 있고 시작이 시작이 음수일 수도 있는데 감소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면 limit 제로 가능하고, 맞지?
네.
이렇게 되면 limit 제로 불가능할 거 아니야. 감소, 감소라고 했으니까.
네.
여기도 감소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네들은 극한값이 음수가 나온다고. 근데 영이 나오려면 이 그림밖에 안 된다는 거지.